인물초대석. 오늘은 10년 넘게 대전에서 일본어 재능기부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 정재홍 구봉신협 이사장님과 함께 대화 나눠보겠습니다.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CMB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재홍입니다.
네, 이사장님께서는 10여 년 전부터 일본어를 무료로 재미있게 가르치셔서 인기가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재능기부라는 개념이 있기도 전인데 한 금융조합의 대표가 금융이 아닌 일본어 무료 강좌를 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네, 제가 일본어 재능기부를 시작을 한 것은 2001년부터고요. 신협 이사장 일을 한 것은 2008년 2월부터입니다. 지금까지 하고 있죠. 제가 전반기 인생을 서울에서 마치고 후반기 인생을 살려고 고향인 대전으로 왔습니다. 대전에 와서 이것저것 생각한 끝에 지난 날을 생각해 보니 아이들도 잘 자라주었고 또 집사람도 건강하게 병원에 한번 안 가고 제 옆을 지켜주었습니다. 사회로부터 제가 받은 게 너무 많았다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제는 사회에 보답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또 한쪽으로는 창조주로부터 제가 생명을 이어받아서 이 세상에서 잘 살았는데 이제 돌아갈 때는 이 생명을 주신 대가로 제가 무슨 선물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죠. 그래서 무엇을 할까 이것저것 생각을 하다가 눈이 없는 사람한테 눈을 달아주면 그건 하느님도 창조주도 좋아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 그래서 일본어 모르시는 분한테 일본어를 가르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구봉신협을 비롯해서 대전시청, 서구청, 대전광역시 교육청, 또 서대전 세무서 등 여러 곳에서 일본어를 가르쳤죠.
네, 말씀을 듣고 보니 참 많은 곳에서 교육 활동을 하셨는데요. 그동안 거쳐간 수많은 수강생들만큼이나 재밌는 일화나 또 의미 있는 기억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기억나는 몇 가지 좀 소개해 주시죠.
예, 많습니다. 조헌구 씨라는 분은 철쭉을 재배하고 연구하시는 분인데, 전에는 일본 철쭉 잡지에 사진만 쳐다보다가 일본어를 배우고 나서 내용을 조금씩 알게 돼서 너무 좋았다고 그러십니다. 급기야는 그 내용에서 철쭉 사전을 일본어와 한국어 이렇게 해서 번역해서 철쭉 사전을 만들어서 동료들에게 주었더니 동료들이 너무 좋아했다 그런 말씀도 있었고요.
또 나용화 씨라는 분은 광주에서부터 대전까지 KTX를 타고 8년 동안이나 결석 안 하시고 공부를 하러 오신 그런 분도 계셨고요. 또 4살 배기 아이를 데리고 오셔서 6개월 동안 공부를 하셨는데, 처음에는 아이가 돌아다니고 강의하는 제 바지가랭이도 잡고 그래서 사람들이 좀 짜증낸 경우도 있지만, 나중에는 오죽하면 저렇게 공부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나. 또 아이도 돌아다니니까 이제 빵긋빵긋 웃고 하니까 전체의 마스코트가 되어서 결국은 끝날 때는 개근상까지 받고 모든 사람 박수를 받으면서 가신 분도 있습니다. 또 최근에 정경아 씨라는 분이 계신데 식당을 경영하십니다. 그런데 제가 재능 기부하는 모습을 보고 본인도 뭔가 나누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어느 고등학교를 찾아가서 결식을 하는 학생이 있으면 하나 추천해 달라고, 그래서 한 학생을 추천받아서 매달 12만 원씩 그 중식비를 졸업할 때까지 내기로 약속을 했답니다. 그분 돌아오실 때 그렇게 행복하고 기분이 좋았다고 저한테 말씀한 적이 있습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일화가 많았습니다.
네, 현재도 거의 매일 강좌를 열고 계신데요. 제2의 인생 목표랄까요? 앞으로 바라는 계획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정확한 통계를 제가 처음부터 잡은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 한 2,000분이 저한테 강의를 들으셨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 제가 목표를 세웠는데 1만 명한테 일본어 눈을 달아주고 죽자, 그렇게 목표를 세웠습니다. 아직 8,000명이 남았네요. 제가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중국어가 많이 부각이 되어서 중국어도 가르쳐 보려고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사장님 그 바람대로 10,000명의 수강생들에게 배움의 즐거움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